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우리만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플딱아재입니다. 네, top 노루새끼 나왔습니다. 다리몽댕이를 뽀사야 되겠죠. 네. 자, 이 자식은 이제 뚜벅이를 할 때 가장 예, 혈압이 올라가는 챔프 일 위입니다.
필사의 존재들은 잠재력을 지니고 있겠지만 여기서
네. 스피드가 너무 빨라서 따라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자식을 절대 따라가지 않습니다. 춤추면서 이제 멀리서 장풍만 찌끄릴 겁니다. 자, 이제 근접 뚜벅이의 악몽이거든요. 저거는 슬로우 걸어놓고 거리 조절하면서,
과거의 유물이다.
잠시만요. 그렇지. 요런 식으로 다가올 때 타이밍 맞춰서 이제 심리전으로 대가리 한 대 이제 톡 때려주는 게 포인트죠. 나중 가서 신발 사면은 이것도 안 됩니다. 예, 상대가 저처럼 진짜 아재 피지컬이 아니면은 보고 다 피합니다.
저들의 죽음이 가깝.
다가간다 싶으면은 거리 조절을 야무지게 하기 때문에 애초에 안 따라가는 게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벌써 릴리아 피 다 빠졌죠. 이것이 바로 장풍 나서스다, 선생님들.
네 영혼은 심판대에 올릴 것이다.
자, 농사 짓던 농경사회는 예, 물 건너간 지 오래됐습니다. 자, 하이테크 장풍의 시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대포 먹어주면서 어차피 뭐 농사를 짓든 장풍을 날리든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기기만 하면 되지.
시험하려 들지 마.
마나 없죠? 그렇지, 카직스 형님 타이밍 너무 좋고 슬로우 걸어주면서 잡았죠? 시야 밝혀주면서 난입 터뜨리고 점멸평! 평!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야, 미안하지만 한 발 늦었습니다. 점멸을 네가 썼으면은 내가 안 먹고 양보를 했을 텐데, 그렇게 세상 편하게 걸어오면은 불안하잖아. 못 잡을 수도 있잖아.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자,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노루 다리몽댕이 뽀사버리는 거 정말 쉽죠? 따라만 하십시오. 바로 운명의 재 사주면서 바로 텔 찍어줍니다.
수백 년 지켜보고 있었다.
자, 이제 보통은 나서스 상대할 때, 아, 이 뚜벅이, 근접 뚜벅이 자식 내가 어, 거리 유지하면서 때리기만 해야지 하면서 들어오는데, 저는 이제 상식을 뛰어넘는 마법전사 나서스기 때문에 예, 볼링공을 아무리 쳐 돌려도 저를 이길 방법이 없다.
끝나리.
너무 느려지고. 아니, 쇠약보다 더 느려지네, 저 볼링공 진짜. 자, 멀리서 장풍만 찌끄려 주십시오. 방금 보셨죠? 따라가려고 하니까 벌써 혈압이 오르잖아요. 따라가지를 마.
다시 먼지로 되돌려.
장풍 살짝 빠져주면서 대가리 한 대 톡, 평, 평, 평. 여기서 장풍 바로 잡아주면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자, 킬 초기화 오히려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잡아 족칠 거기 때문에 킬 초기화 적당히 시켜주면서 때려잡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라인이 개이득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헤쳐.
자, 템이 나오면 나올수록 제가 유리합니다. 왜냐? 저는 이제 황금 룬을 들었기 때문에 코어템 뽑을 때마다 이제 돈을 조금씩 받을 거거든요. 그래서 코어템, 네, 리안들이 먼저 빨리 올려주시면은 템 차이 점점 벌어집니다. 쳐돌았죠?
용서.
여기까지. 아, 타워 맞으면 안 됐는데.
이름을 위한 것이 아니다.
까비. 타워 안 맞았으면 딜교환 개이득이었는데. 아, 잠시만요. 궁 켜주면서 대가리 살짝 빠져. 잠시만요. 장풍 대가리로 그렇지, 한 마리 잡아주는 센스.
적에게
이것이 바로 플딱아재 스타급 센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말 안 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진짜 아까 타워 한 대만 안 맞았으면은 리신 잡고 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그거를 이제 한 대 맞은 게 좀 실수가 컸습니다. 거기서 이제 딜교 약간 실수한 게 조금 아쉽게 됐네요. 자, 하지만 이제 하드 카운터인 노루를 상대로 라인전을 이제 압살하면서 상대 정글까지 갱승시켜버리는, 예, 이것이 바로 플딱아재 라인전이다. 예, 이 노루 자식은 화들짝 놀랐을 겁니다. 뭐 이런 나서스가 다 있지? 자, 그래서 이제 후픽이라고 선픽 나서스를 이제 우습게 보면은 요렇게 잘근잘근, 예, 밟히는 겁니다. 자, 지가 견제하려고 릴리아 뽑았는데 제가 견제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상성을 뒤집는 마법의 나서스, 장풍 나서스다, 선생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안 싸웁니다. 그냥 파밍만 하면서 견제만 해줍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레벨 오르고 시간 지나면은 뭐 나서스 센 거는 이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죠. 장풍 대가리한테 톡 때리고 싹 빠져주면서 딜교 너무 이기적이고 스택 쌓아주면서.
삶과 죽음
자, 요렇게 유리한 게임에서는 스택을 조금 신경을 쓰면서 파밍을 하셔도 됩니다.
영생
너무 막 장풍을 난사하지 않으셔도 되고, 네, 적당히 한 웨이브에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스택 쌓겠다 마인드로 하셔도 됩니다. 가만히 짱 박혀 있어, 이 기집애야.
내 미래를 보는 점수지.
대포 먹어주면서. 자, 여기서 마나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한번 잡아봅시다. 대가리 자식아. 개같이 따라가주면서 대가리 바로 잡아주면서 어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쉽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름시름 앓을 때까지 때려놓고 이제 그 다음에 일기토를 딱 신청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등을 보이면은 이 자식 top이 등을 보여 하면서 이제 개같이 따라가서 대가리를 두드러 깨주시면 되겠습니다. 쉽잖아요. 따라만 하세요. 자, 선생님들 릴리아하고 저하고 템 차이 보이시죠? 자, 릴리아 신발 없고 가면 하나 띡 있고. 그렇지, 카직스 형님 백업 너무 좋고. 그렇지, 그렇지. 아, 잠깐만요. 장풍 잘못 썼다. 대가리 제발.
적을 처치,
그렇지. 이게 바로 리안드리의 도트딜 플러스 카직스의 레드 도트딜이다. 선생님들 이중 도트딜 말이 안 되죠? 자, 여기까지만 합시다. 오버하지 말고.
은총이다.
어, 근데 역갱 상당히 좋았는데? 오, 카직 형님 보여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고. 아, 진짜 피 일로 살아가네요. 너무 아쉽고. 아, 잠깐만요. 아, 볼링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깜짝이야.
무덤으로 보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 황금룬이 사기인 점. 예, 첫 코어를 먼저 뽑기 시작하면은, 어, 이거 뭐 벌써 왔냐, 이거? 예, 스노우볼이 미친듯이 굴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황금룬을 들어가지고 초반에 스택 안 쌓고 그냥 돈만 법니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
자, 밀고 갈게. 좀만 있어봐요. 아무리 그래도 대포는 먹어야 된다. 대! 자, 유충 처치 메시지가 떴는데 이걸 도망을 안 간다고. 이 노루가 간땡이가 배 밖으로 나왔네? 일어나! 아, 더럽게 오래 안 깨어나네, 진짜. 와, 저걸 또 살아갔다고. 레벨 차이 보이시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라인전에서 스노우볼이 굴러가는 겁니다. 장부. 벌써 반피 까졌고, 리안드리 도트딜 말 안 되고.
자, 릴리아는 아직도 리안드리가 안 나왔죠. 반면에 저는 조금만 있으면은
저 세상
바로 이제 얼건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예, 타워 밀고 이 차 타워만 조금 이렇게 탁 밀어주면 얼건 바로 뜨죠. 얼건 바로 뜨면은 환급으로 또 백 얼마 받죠. 예, 그러면은 이제 포 차이가 막 두 개씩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거리 조절해 주면서. 응, 안 가고 장풍 쓸 거야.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다이브 각을 잡아줍니다. 자, 슬로우 궁 켜주면서 점멸! 잠시만요!
처치했습니다.
자, 장풍으로 견제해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슬로우 있으니까 너무 무리는 하지 맙시다. 예, 역시 인내심이 있어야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장풍으로만 깔짝깔짝 거리다가 이제 시름시름 앓을 때 리신 왔죠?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아, <laughs> 아직 날아가자마자 발차기에 까여버렸네요. 자, 살짝 견제만 해주면서, 아, 이게 타워 데미지가 들어오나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위로 피해주면서 이걸 못 맞추네, 이 자식. 슬로우, 장풍, 대가리 바로 잡아주면서 체력 회복. 그렇지, 우리 팀 합류 너무 좋고. 그렇지, 나이스 샷. 어, 상당히 깔끔한 백업 합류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팀 차이도 지리네요.
포탑을 파
자, 이 구역의 강아지는 나 혼자면 족하다. 이 똥강아지 자스가. 족보도 없는 잡종견이 어디서 이 얄랑얄랑 점프를 뛰나요, 이거? 이걸 들어온다고 사, 이 초만 버텨? 궁 켜주면서 궁이 없을 줄 알았지, 이 자식아. 궁이 없을 줄 알았지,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깔아주면서 슬, 슬로우 걸어주면서 도망가봐라, 이 자식아. 대갈통으로 마무리. 바로 블루투스 뚝배기.
우리 영혼은
자, 짭퉁은 안됩니다. 강아지는 역시 나서스다. 나피리 같은 족보도 없는 똥강아지는 취급 안합니다. 바로 삭제해주면서. 자, 이 자식 게임 내내 도망만 다니네, 이 자식. 진짜 좀 한번 싸우자, 이 자식아. 들어와. 아, 너무 느리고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잣됐다, 잣됐다. 움켜주면서. 아, 제발! 와, 쿠팡 야무지네요, 리신 형님. 야, 이거 이번 판에 이 차를 아직도 못 밀었네, 이거. 대가리로 난입 터뜨려주면서, 비벼주면서 대가리, 비벼주면서 대가리. 여기까지.
야, 이거 얼건인데도 못 따라가네요. 역시 사족 보행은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압되었습니다.
타워를 포기할 수 있을까, 이 자식아? 타워를 포기할 수 있을까? 포기해야죠. 근데 안 하면 죽는 거지. 그렇지, 들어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바로 이 차 타워 마무리해주면서 너무 오래 걸렸네요. 확실히 노루자석이 까다롭긴 까다롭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노루자석 bottom 막으면 top 뚫리고, top 막으면 bottom 뚫리고, 이지선다 말 안되고. 자, 저보다는 이제 우리 팀을 막겠다.
학살 중
아주 어처구니 없는, 예, 그런 판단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명 있는 쪽을 뚫리는 게 맞는 게 아니었을까요? 한 명 있는 저를 막으면은 이제 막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결국에는 두 군데 다 뚫렸고. 자, 돈이 쭉쭉 들어옵니다. 또 이천백 원 쌓였죠. 이게 바로 황금룬의 개사기성입니다. 선생님들. 황금룬 한번 써보십시오. 코어템이 나오는 속도가 다릅니다. 속도가 달라. 이거 봐. 릴리아의 투코어잖아요. 자, 앞에서 몸 서줍니다. 그렇지, 리산드라 언니. 와, 이니시 야무졌고, 대가리 개같이 따라가면서 대갈통으로 마무리 너무 시원하고 슬로우 걸어주면서 한 번만 더. 자, 제리 이 자식 슬로우 들어오면 바로 점멸로 쫓아가서 대가리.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아니, 뭔데 이거. 와, 뭐야, 얘 십일 킬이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뭐 궁이 있던 없던 그냥 대가리 때리면 이길 줄 알았는데요. 십일 킬이었네요. 예, 이래서 역시 탭을 항상 눌러가지고 상황을, 예, 파악을 해야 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슬로우 걸어주면서, 자, 요번에는 잡읍시다. 타워 없다 이 자식아. 개같이 비벼주면서 일어나 이 자식아. 아, 뭐 잠을 하루 종일 자네 이 똥강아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팔자 좋네 강아지 이 자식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우다 말고 그냥 낮잠을 쳐자고 자빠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릴리아 진짜 혼자서는 잡을 수가 없네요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챔프가 너무 졸렬하다. 지 도망가고 싶으면 얼마든지 도망가네. 자, 그래서 이제 릴리아를 잘 하실 수 있는 분이면은 이제 릴리아 하십시오. 안 죽고 좋네요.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요. 좀 무섭다? 자, 살짝, 아, 잠깐만요. 아니, 나필이 팔이 여기까지 닿는다고? 뭐가 좀 이상한데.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다 죽었네.
마무리.
와, 이거, 아, 써렌은 아니지, 열받아도. 자, 이번에는 진짜 죽입시다. 자, 바로 텔 찍어주면서 카직스 좀만 버텨봐요. 아유, 저런 말도 안 되는 개 호랑말포 챔프.
미래를 비추는
쟤는 진짜 혼자선 절대 못 잡네. 어, 그냥 재우고 도망가면 땡이네. 저런 그지 같은 챔프. 야, 저런 거를 이제 캐니언이나 오너 같은 사람들이 잡아가지고 볼링공을 던져대니까 이게 뭐 게임이 되겠습니까? 저런 개사기 챔프를.
멸망할 운명이었을.
예, 릴리아 상당히 체급이 높네요, 챔프가. 야, 이거는, 야, 용가는 시간이 아깝다. 빨리 그냥 밀고 끝내자. 용 필요 없잖아, 이제. 아, 뭔데, 이 아저씨. 일 인궁 뭔데, 이거. 마, 자신 있나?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서포트 말파 나부랭이가 나서스한테 앵겨붙고 있어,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중후반에 좀 너무 던져가지고, 아, 가오가 좀 빠지네요. 살짝 빠져주면서.
적을 처치.
그렇지, 어, 잡아주면서. 자, 어쨌든 선생님들은 이제 이렇게 하시는데 중간에 이제 던지지만 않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쉽죠?